안녕하십니까? 네, 이 나무가 국수나무입니다. 장미과 식물이고요. 반덩굴성입니다. 가지를 많이 치고 우거지기 때문에 이 나무가 있으면 지나다니기가 어려울 정도입니다. 네, 나무 밑쪽을 보면 이렇게 새순이 올라옵니다. 아주 부드럽고요. 옛날에 이것을 찔레순처럼 꺾어 먹었습니다. 그러나 찔레순처럼 달달한 맛이 좀 덜하고요. 약간 떫은 맛이 있어서 맛이 떨어진다고 해서 뱀찔레라고 불렀습니다. 이렇게 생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. 네, 새순을 좀 따봤습니다. 굵고 연한 순은 꺾어서 생으로 먹고요. 이 어린이과 순은 나물로 이용합니다. 데쳐서 나물무침, 된장국, 묵나물로 이용합니다. 묵나물 볶음으로 먹는 것이 가장 맛있습니다. 이 국수나무의 약재명은 소미곡목이라고 합니다. 소미는 작은 쌀, 즉 좁쌀을 의미합니다. 이제 조금 있으면 꽃이 피기 시작하는데요. 이 나무에 노란색이 감도는 꽃들이 좁쌀을 닮았다는 뜻입니다. 곡목은 속이 빈 나무라는 뜻입니다. 제가 나무를 하나 잘라봤는데요. 이렇게 나무 가운데로 속이 비어 있고요. 스폰지 같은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꽃이 좁쌀을 닮은 속이 빈 나무라는 뜻입니다. 약재로서 맛은 쓰고 시며 찬성질이고요. 독성이 없습니다. 이 나무에는 천연 인슐린 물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혈당을 조절하고요. 혈당 수치를 내려주기 때문에 당뇨병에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옛날부터 붓듯이 몸에 살이 찌고 둔해질 때 다려먹은 나무입니다. 살이 빠지는 원리가 아직 밝혀지진 않았지만 독성이 없는 나무이고요. 안전한 약초입니다. 또한 이 국수나무는 심혈관을 확장시키는 작용이 있습니다. 가슴 통증이 심한 협심증에 좋은 약재입니다. 네, 또한 이 줄기를 살짝 벗기면 이렇게 파란 부분이 나타납니다. 이 파란 부분을 긁어내서 볶아서 술에 타 마시면 떨어진 기력이 회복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 국수나무는 또한 열을 내려주고요. 이뇨작용이 좋습니다. 소변을 잘 나오게 해주며 부종을 가라앉히고 출혈을 멎게 하는 작용이 있습니다. 줄기와 가지를 수시로 잘라 말려서 하루에 15 내지 20g을 달여 마십니다. 나물로 먹어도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. 오늘 국수나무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